이곳은 2022 천안 흥타령 춤축제 현장입니다. 코로나19 이후 3년 만에 대면 축제인 만큼 많은 시민들이 이곳 종합운동장을 찾았는데요. 시는 안전하고 즐거운 축제를 위해 안전관리와 교통 종합대책 등 준비 상황을 철저히 했습니다. 직접 참여해서 더욱 즐거운 이번 축제, 흥으로 일상회복, restore 흥이라는 슬로건 아래 즐거운 축제를 즐기셨길 바랍니다. 그럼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풍서천 지방하천 정비사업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천안시가 환경안전수도 추진단 발족식을 진행했습니다. 2022 천안 흥타령 춤축제가 개최됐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재해 걱정 없이 안전하게 풍서천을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2017년부터 추진한 풍서천 지방하천 정비사업이 완료됩니다. 풍서천 지방하천 정비사업 준공식이 지난 20일 광덕면 대덕리 풍서천 친수구역에서 진행됐습니다. 천안시는 2017년과 2020년 집중호우로 큰 수해를 입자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를 막고 친환경적인 하천을 조성하기 위해 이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지난 2019년 10월부터 총사업비 303억 원을 투입해서 하천 유수 흐름을 제어하는 제방과 호안 등을 설치하고 하천 연계 친수 공간을 조성하는 등 총 연장 6.5km 하천 구간을 정비했습니다. 천안시는 지난 6월 2030 환경안전수도 천안이라는 미래 비전을 선포했는데요. 새로운 환경 비전 실현을 위한 환경안전수도 추진단이 출범했습니다. 지난 21일 2030 환경안전수도 천안 추진단 발족식에선 2030 환경안전수도 천안 비전과 목표를 소개하고 추진단을 소개했습니다. 추진단은 신동원 부시장을 단장으로 35명의 민관협력 거버넌스로 구성됐으며 환경안전, 탄소중립, 자원 및 물순환, 생태산림 4개 분과로 나뉘어 앞으로 2년 동안 2030 환경안전수도 천안 미래비전 실현을 위해 활동하게 됩니다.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 5일간 천안은 흥으로 가득했습니다. 2022 천안 흥타령 춤축제 현장을 함께 살펴보시죠. 천안 흥타령 춤축제 2022가 지난 21일부터 25일까지 천안 종합운동장에서 성공적으로 개최됐습니다. 올해 축제는 흥으로 일상회복이라는 슬로건 아래 개막 축하 공연부터 전국춤 경연대회, 행사부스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특히 23일에는 23개 팀 1000여 명이 참가해 열띤 경연을 펼치는 거리 댄스 퍼레이드가 3년 만에 신부동 신세계백화점 앞에서 진행되며 축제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들어는 봤지만 실제로 가보지 못했던 우리 지역 명소들 이번 기회에 방문해보면 어떨까요? 자연, 문화유산, 역사 둘레길 따라 천안 모바일 스탬프 투어가 진행 중입니다. 관내 주요 우수 관광지를 홍보하기 위해서 지난 9월을 시작으로 11월 20일까지 두 달간 운영하는데요. 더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이상 천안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